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HLB에 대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자, HLB 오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줬습니다. 고가 7.3% 54,400원 터치하고 꼬리를 만들고 내려와서 종가를 53,200원 마무리를 했습니다. 4.93% 마무리했고, 5일선을 타고 가면서 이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를 계속 세우고 있다는 거 아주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제 제약바이오의 시대, 2024년 제약바이오 시대라고 말씀해 드렸죠. 미리 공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급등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바로 급등 나오면서 19.6% 상승을 했는데, 셀트리온 지난 분석 영상에서 24만원에서 꼬리가 나올 가능성에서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24만원에서 꼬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뭐 흐름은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예, 캔들도 좋게 긍정적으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HLB도 5일선 추세를 타면서 이제 방향성을 상방으로 쏘아줬습니다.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전부터 말씀해 드렸듯이 지금 가야 될 길을 가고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있는 이제 6만원대를 향해서 일단은 가서 6만원을 뛰어넘느냐, 6만원에서 꼬리를 만드느냐의 차이입니다. 6만원에서 이제 세워서 이러한 그림이 나와줘야 되겠죠. 여기를 강하게 뚫던지 아니면은 뚫어놓고 여기서 기어주다가 다시 가는 그림, 아니면 6만원에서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뭐 이렇게 뺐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6만원을 뚫는 게 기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6만원 이후부터 6만원부터는 좀 분석을 다른 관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뭐 찍고 나서 6만원 터치하고 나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5일선 추세를 타고 가 있는 모습이 너무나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5일선을 잘 타고 간다. 잘 타고 간다면은 작은 단봉들을 만들다가 흐름을 이어가다가 갑작스럽게 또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HLB 과거의 흐름 보시면은 자, 이런 거죠. 이런 거. 네, 야금야금 이렇게 올라가다가 급등 나오고, 예, 야금야금 이렇게 올라가다가 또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었고요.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2021년 8월 달에도 네, 이런 식으로 뭐 야금야금 가다가 급등 나올 때 이런 식으로 27% 상한가에 가깝게 또 이렇게 급등이 만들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요런 걸 잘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요런 거. 예, 지금 흐름을 타고 가는 거. 타고 가다가 이번에도 급등을 6만원까지 바로 만들 수 있었는데 한번 참았다라는 겁니다. 세력이. 예, 지금 여기서 한 번에 보낼 이유가 없다. 한 번에 안 보내줄 거다. 그런 의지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5분봉을 보겠습니다. 5분봉을 봤을 때 오전에 자, 10시에 장이 열리고 이렇게 급등을 만듭니다. 만들었다가 4% 상승을 시켰다가 쭉 내려꽂죠. 네, 여기서 바로 가기에는 부담이 되기 때문에 한번 털고 또 이런 데서 털립니다. 고점 대비해서 그래도 마이너스 한 4% 가까이 흔들기 때문에 여기서 또 손절이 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고, 바로 들어 올리면서 급등을 만들었습니다. 급등을 만들고 또 이렇게 내려오죠. 한 번에 데려가기 싫다는 겁니다. 이렇게 흔드는 구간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분봉상. 지금 5분봉입니다. 자, 올라갔다가 빼고요. 올라갔다가 빼고 또 마지막에 또 들어 올렸습니다. 내일도 좀 좋은 그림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추세를 한번 그려봅시다. 추세를 그려봤을 때, 자, 이런 식으로 길게 추세를 잡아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걸 타고 급등을 만들었고, 예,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흔들다가 타고 또 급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54,000원 라인 돌파하게 되면은 6만원을 향해서 슈팅이 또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마찬가지 이 추세를 이탈했을 경우에 51,000원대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분석해 드렸듯이, 네, 요 추세 있죠. 요 추세. 요 추세를 지금 잘 타고 가고 있다. 잘 타고 가고 있고 이렇게 급등을 만들었다가, 자, 오늘의 최고점 54,400원이 또 이제 저항대로 인식이 되면서 여기서 또 꼬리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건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맞고 저항을 뚫지 못하고 꼬리가 나왔는데 거래량이 나오게 된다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일 54,000원 라인을 강하게 뚫는지 그 흐름을 집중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흐름상으로도 이전에 저항대를 뚫어내는 그림, 그리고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았음에도 여기서 큰 저항 없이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있는 저항대는 두껍지가 않다고 말씀드렸죠. 매물벽이. 그렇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림을 만들어 줬다. 그렇게 말씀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자리는 뭐 최근에 들어왔던 분들, 뭐 소림사 맥점에서 들어가신 분들도 뭐 물론 이거니와 뭐 이런 데서 단타로 물리신 분들도 탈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개인들이 많이 타 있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투자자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왔다라는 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네, 이 가격대를 누군가는 지키려고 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1선, 네, 이런 식으로 이격을 좁혀 나가면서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5일선을 타고 가면서 급등세를 만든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11선과의 이격을 좁혀 나가는 이러한 흐름. 네, 그래서 이격이 최대한 좁혀졌을 때 며칠 정도 횡보하다가 또 방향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방향성을 이제 일단은 상방으로 잡았지만 여기 11선에서 또 한번 이탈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서 봐야 되는데, 지금 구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5일선 야금야금 타면서 급등 나오고 또 야금야금 횡보하면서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늘이 열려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급등을 만들 수 있었지만 여기서 맛보기만 보여줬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HLB 이전처럼 이전에 분석해 드린 대로 좋은 그림 잘 이어나가고 있다, 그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소림사 카페에 가시면 멤버십 단타방 우리 회원분들이 직접 단타방에서 얻은 수익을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자, 최근에 앤드류님 1년간 결산 2022년 12월 31일부터 23년 12월 30일 1년 동안 5천만원 정도 수익 인증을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단타방 블루님 같은 경우에도 기간 수익 3억 1천만원 올려주셨고요. 그리고 고바이오랩 점 상한가 간 거, 야무지게 홀딩하고 있다라는 거 인증도 올라왔습니다. 네, 박셀바이오 12월 28일 마지막 장에 말씀드렸던 2023년 마지막 장에 추천했던 종목들이 하나 둘 급등이 나오면서 바로 수익 안겨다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익들이 누적이 되어서 아까처럼 이러한 수익 인증을 우리 회원분들이 올릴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림사와 함께 단타하실 분들 멤버십 여러 개 가입하셔가지고 한 종목 몰빵하는 거 어떻게 보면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난 걸로 야무지게 또 단타는 단타대로 치시면서 양방향으로 수익을 내는 그러한 방법이 현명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림사와 함께 단타하실 분들 단타방 많이 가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